요한복음 정복 여행 시리즈 오 장 이하 십일 장까지를 저희가 함께 보고 왔는데요. 오늘은 마지막 시간 팔 장을 함께 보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성경 전체 그림을 보고 있으면 여러분의 영적 성장에 또 영적 건강에 유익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빅 픽처를 보게 되시면요, 앞날에 되어질 일이 분명해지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가 확신 가운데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에 예, 지난 시간 성경 전체 이야기를 함께 보았습니다. 목회자는 성도들의 영적 건강에 관심이 큰 사람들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의 영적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이 관점에서 관심을 가지고 또 말씀을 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성경 전체 내용을 우리가 한눈에 볼 수 있다면 불필요한 미래에 대한 염려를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 주시고요. 예, 달리 말하면 더욱더 자유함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또 오늘을 당장에 사는 데에 있어 커다란 도움을 얻게 되십니다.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자녀인 우리들이 늘 노심초사로 조마조마해하면서 살아가기를 원치 않으시죠. 예, 부모이신 여러분들도 아실 것입니다. 자녀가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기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 이 성경 전체의 이야기를 말씀드리면서 성경은 하나님의 구속 이야기다, 구속사다 말씀드렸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 구원을 위해서, 구속을 위해서 계획을 하셨고요. 성자 하나님께서 구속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리고 성취하신 이 구속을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을 사는 각 사람에게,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자를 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신 피 흘려 죽으시고 그들을 위한 의를 위해서 온전한 순종을 이루셨습니다. 그 동일한 사람들을 하나도 잃지 않고 낱낱이 일일이 찾아가셔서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 구속을 적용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속 역사다, 성경 전체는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거듭 말씀드리는데요. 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입니다. 음, 나에게 주신 아버지의 뜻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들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않고 마지막 날, 즉 재림 때에 그 몸의 부활을 시키는 것이다. 저희가 이번 시리즈를 통해서 얻게 된 그 유익 중에 하나는요, 아들의 음성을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하는 그 말씀이었습니다.
이 아들의 음성을 듣는 자는 영적 생명을 얻게 되기 때문에 영적 부활을 얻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 몸의 부활이 마지막 날에 아들이 다시 오셔서 잠자는 자들아 다 일어나라, 그 음성에 몸의 부활이 이루어지는 것으로 우리의 그 전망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만큼 환하고 전망이 확실한 것이죠. 이처럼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예, 각자 따로 따로 플레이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게 각자 따로 일하지 않으시고 창세전에 함께 세우신 이 구속 계획, 그 역할 분담을 하신 대로 이 한 가지 일에 한 마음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이뿐 아니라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서로가 서로를 높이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성부의 보냄을 받아오신 성자는 성부를 높이셨습니다. 그분이 하라고 하신 말씀만을 전하셨고 그분이 하라고 하신 일들을 함으로써 성부와 성자의 보냄을 받아서 이 땅에 오신 성령님은 성자를 높이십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은 성자, 즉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것이라고 지난 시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같은 사랑과 은혜를 받은 성도들, 즉 신자들은 어떠할까요? 이 같은 복되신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함께 받아 함께 하나님의 아들들 된 사람들이 신자요 성도들이죠. 그래서 신자는 반드시 신자를 사랑한다는 말씀을 지난 시간 드린 것입니다. 여러분, 가족은 가족을 사랑합니다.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 그리스도 신자는 다른 신자를 반드시 사랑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신자는 당연히 자신의 신랑 되시는 성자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를 사랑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역시도 이 가족 관계에 대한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오늘 말씀이 특이한 것은 예수님께서 자기를 믿는다고 여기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본문 삼십 절. 또 오늘 말씀이 특이한 것은 이처럼 예수를 믿는다고 한 이 사람들이 예수께 보인 반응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 보일 반응이 전혀 아니었던 점입니다. 예수더러 당신은 미쳤다, 귀신 들렸다 하질 않나? 본문 사십팔 절 오십이 절이요. 마침내는 예수를 향해 돌을 던지려 하는 것으로 오늘 본문은 끝이 납니다.
이로써 우리는 예수를 믿는 것은 백 번, 천 번 좋은 일이지만 예수를 참되게 믿는 것은 훨씬 더 중요한 일이다라고 하는 바로 이 사실을 교훈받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유난히 참이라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영어로 true, truly, truth. 참 제자, 참 자유, 참 아버지, 참되다, 진리. 예, 이 진리 할 때 진은 참될 진짜이죠. 예수를 참되게 믿는다는 것이 무언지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참이 있으면 그 반대인 거짓도 있습니다. 얼핏 보기엔 참 같아 보이지만 실상은 거짓인 믿음에 대해서 우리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로써 예수를 믿는다던 유대인들이 실상은 예수의 아버지 하나님께 속하지 않고 거짓의 아비이고 처음부터 살인자인 the devil, 마귀에게 속하였던 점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예수님의 점검을 우리가 함께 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 점은 비단 본문 속 유대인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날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 예수를 믿는다고 어, 교회당 안에 모여있는 교인들은 또 어찌나 많습니까? 사실 엄밀히 말씀드리면 오늘 말씀은요, 방금 전 드린 그 두 부류의 사람들 중에 두 번째에 해당하는 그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얻게 되는 진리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요, 얼핏 보기에는 믿는 것 같아 보이지만 실상은 아직도 여전히 믿지 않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 그리고 또 다른 진리는요, 그렇다면 예수를 믿는다라고 할 때 참된 믿음은 과연 어떤 것이냐? 참되게 믿는다는 것이 과연 무엇이냐? 바로 이 점을 주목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참되게 믿어서 영생을 맛보고 영원토록 영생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아들의 음성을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예수를 참되게 믿는다는 것 무엇인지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